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 방송입니다. 예, 한밤의 직설 시간이고요. 날씨가 이제 제법 이제 좀 풀렸죠. 풀렸고, 아, 예, 시민들이 이제 집으로 가는 모습도 어, 보입니다. 예, 저는 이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어, 이제 방송을 어, 이제 시작을 했고요. 예, 어, 내일은 드디어 어, 이제 먼 길을 또 이제 나서게 되었죠. 정말 뭐 우여곡절인데 이제 또 내일 또 가서 어, 정말 뭐 최선 노력을 다 해야 되겠고요. 예, 어, 예, 오늘은 어, 역대 대통령 중에서 어, 우리가 잊을 수 없는 분이 바로 이제 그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이라고 볼 수가 있죠. 물론 이 오일육이라는 이, 이 찬반 논쟁이 있죠. 어떤 쪽에서는 혁명이라고 하고 어떤 쪽에서는 이, 이 쿠데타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그래서 이제 이 명암이 많이 엇갈리죠. 예, 어쩌면은 그 이 어쩌면은 이제 그런 것이 있죠. 그리고 대한민국을 어, 이 오천 년 가난 속에서 이제 극복한 지도자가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이었고, 또 우리가 잡곡을 해먹던 시, 시절에서 어, 이 밥으로 바뀌었던 시절이 바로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이었죠. 그리고 이 경부 고속도로가 이 닦임으로써 전국이 어, 이제 일일 생활권에 접어드는 어, 어쩌면 지방화 시대가 이제 시작되었다. 그 축을 이제 만들었던 것이 바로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이 어, 아니었나. 어, 저는 뭐 조심스럽게 뭐 얘기를 또 이제 어, 해볼 수가 있고요. 물론 좌파들 입장에서 서면은 무조건 어리 갖다 뭐 장기 집권을 했다. 어쩌면 박정희 전 대통령에게 남은 시간이 십팔 년이 어쩌면은 어, 이 십팔 년이 어쩌면은 이 참 십팔 일처럼 느껴졌는지도 모르죠. 그래서 뭐 중, 뭐 포항제철, 그 다음에 뭐 그게 이제 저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제 한일 국교 수립을 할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일제가 어 우리에게 어 이 피해를 주고 그 대가로 이제 받은 돈, 그거 이제 삼억 달러, 어 그 돈으로 결국에는 이제, 이제 포항 제철을 어 만들었죠. 그리고 뭐 지금 이제 돌이켜 보면 이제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 육십삼 년인가 육십오 년인가 그때 이제, 이제 독일 가서 어 그 요즘 보면은 이제 이 간호사들은 이제 시체 닦는 일을 했고, 어 또 남자들은 이, 이, 이 젊은 나이에 이제 독일의 그 탄광 막장에 들어가서 이제 돈 번다고, 그때 당시에 이제, 어, 미국서 그때 당시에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이 오일육 혁명을 일으켰다는 이유로 해서 뭐 차관도 꺼려했죠. 물론 후일에 뭐 이 박정희 대통령이 이 미국 방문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도 그렇죠. 이게 뭐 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돈이 있으면야 뭐 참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돈이 없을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뭐 돈 빌리러 가려면은 어, 이 조건 저 조건 다 해야 되고 그 사람 비유 맞춰야 되고 설령 돈을 빌린다 그래도 늘 뒷맛이 좋지가 않죠. 진짜 진심으로 돈을 빌려줄 사람은 거의 뭐 손에 꼽을 정도죠. 우리가 은행을 가도 뭐 온갖 것 다 잡혀야 어? 참 예딱 그러면서 이제 돈을 빌려주지, 우리가 그냥 빌려주는 것은 아니죠. 네, 그와 마찬가지로 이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는 이 비행기가 없어 어 뭐 이등석 그 비행기로 이제 어 이제 몇 군데 가서 이제 내리고 또 타기를 반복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이, 이 독일에 가서 어 그때 참 그 연설을 하는데 어 눈물바다가 되었다 그러죠. 그래서 어디 가더라도 어 내가 없으면은 어 참 서럽다는 게 그때 참 이제 돈 없는 이 빈국의 대통령으로서 느껴야 했던 이, 이 쓰라림을 어, 이 박정희 대통령께서 물론 느꼈겠죠. 그래서 어, 이제 우리도 어떻게 하면 남들처럼 잘 살까, 어, 이제 그런 말을 이제 했죠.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대통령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어, 각지에 가 있던 이제 간호사 이제 탄광 이제 하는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어, 연설을 듣다가 채 얼마 안 돼서 좀 어, 이제 모두가 어, 눈물바다가 되었다. 그렇죠. 그거마저도 지금 좌파들이 이 왜곡을 하고 이제 그런 인간들이 있었죠. 지금은 우리가 어, 발전을 해서 이제 세계 이제 그 이제 지엔피 그러니까 이제 수준이 뭐 삼만 달러가 넘어섰다 그러죠. 그래서 어쩌면은 우리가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새마을 운동이나 뭐 이제 자주국방을 위해서 이제 방위산업체가 생긴 것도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이었고, 또 그때 뭐 이제 뭐 카이스트가 생긴 것도 이제 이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에 생겼죠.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우리가 수출로 벌어먹기 위해서는 이 기업을 육성을 하고 어, 했던 시절이 바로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이죠. 그러면은 김대중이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후보로 나서서 그때 당시에 이제 이제 뭐 군을 뭐 어, 줄인다는가 뭐 같은 그런 소리 했죠. 어쩌면은 이 박정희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십팔 년이 어쩌면은 이제 반대쪽 입장에서는 그저 철권 통치라 그러지만은 이 자기 자신에게는 어 마치 그것이 이제 십팔 일처럼 느껴졌는지도 모르죠. 너무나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일화가 많죠. 그래가지고 뭐 갖다 일억 불 달성할 때 어 그때 이제 축제를 했고, 그래가지고 이제 백억 불까지 간다. 그럴 때는 뭐, 뭐 주변에서 어리 뭐 우려 걱정 이제 뭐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그 십여 년 만에, 만에 이 백억 불 달성할 때 그때 생긴 게 이제 뭐 수출의 날이 생겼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죠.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은 이, 이 공보라는, 아, 과보라는 공이 더, 어, 많았던 이 그런 지도자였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박정희 전 대통령, 어, 뒤에는 이 육영수, 어, 여사가, 어, 늘 뒤를 받쳤죠. 지금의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이, 이 배우자이신 이 김건희 여사님이, 어, 생각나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 너무나 참 잘 하시고 계신다. 어, 저는 그 얘기 나오죠. 누구처럼 어디 뭐 외국 나가서 뭐 무리를 일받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말도 안 되는 의혹을 가지고 자꾸 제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전에 그랬죠. 뭐 윤석열 대통령도 털고, 이제 그때 당시 검찰총장이었죠. 털고, 또 배우자인 이 김건희 여사님 쪽으로도 털고, 털어가지고 별로 나온 게 없었죠. 그리고 이제 추미애나 이제 박범계 이쪽으로 이제 그랬죠. 그래서 어쩌면은 이 박정희 대통령도 어, 이 주변 사람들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팔십일 년까지만 내가 하고, 어, 이제 새로운 이제 이 사람에게 넘겨준다, 이제 이 얘기를 했죠. 어쩌면은 박정희 전 대통령이 한 이 년만 더, 더 살아 계셨어도 어쩌면 대한민국이, 어, 달라졌는지도 모르죠.
우리가 그렇죠. 뭐 어떤 뭐 일이 있더라도 어, 공과 가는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제가 이 뭐 역사 얘기를 하는데도 그래서 어쩌면은 그렇죠. 이 그늘이 있으면은 또 이 나무가 있어 또 시원함이 있으면 또 그늘도 지게 돼 있고요. 모든 세상이 이치가 어 뭐 그런 것이 너무나 이 당연하기 때문에 어 그렇다는 것을 제가 뭐, 뭐 수도 없이 수백 번 수, 수골차례 제가 이 얘기를 어 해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이제 최규하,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최규하 대통령은 이제 팔 개월을 하다가 이제 마무리를 짓고, 그리고 전두환 전 대통령 시절이 왔을 때는 어 이 좌파들이 계속 어디 보면은 어 짜집기로 그저 어 일가를 했지 않느냐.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이 전두환 전 대통령 시절은 또 대한민국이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또 이제 이 아시아 게임이나 올림픽을 연달아 또 개최를 했고, 또, 또 본인이 또 육사 다닐 때부터 또 축구 선수로서 어, 또 이름을 날렸던 분이시라. 어, 물론 한간에 말이 많죠. 뭐 프로야구를 하는데 이, 이 참 뭔가 참 이 석연치 않게 정권이 들어섰기 때문에 그 돌리기 위해서 이제 했다는 분도 있지만은, 이 여가를 위해서 이제, 이제 했던 것이 바로 이제, 이제 프로야구, 프로, 프로축구, 프로씨름, 또 농구가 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세미 프로로 이제 발전을 했고, 그리고 그때 보태는 이제 국민들이 이제 일일 생활권으로 이제 차츰차츰 이제 접어들었죠. 그래서 저는 이 늘 얘기를 합니다만은 좌파들도 정말 떳떳하다면은 이 광주 오일팔 문제나 이런 것도요, 정말 공적 조서를 이 공개를 해서 정말 그렇죠. 정말 이 사람이 광주 오일팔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지 아닌지 이것을 저는 어 말했으면 좋지 않느냐. 그러면 뭐 말만 하면 어리, 어리 고소 고발질하고 협박질이 들어가고 물론 저는 그렇습니다. 물론 최근에 이제 감옥, 감옥에 들어가신 이, 이 지만원 박사의, 어, 또 얘기도 제가 이제 뭐 유튜브를 통해서 들어봤습니다만은, 우리가 그렇죠. 무조건 그렇죠. 무조건 어느 한쪽의 말만 듣고, 어, 엄마가, 엄마가 옳잖아. <clears throat> 또 너 아빠가, 어? 인간이 아주, 아주 아니다. 그것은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이렇게 뭐 평가함에 있어서도 그렇고, 어, 공과 가는 분명히 우리가 기록이 되어야 된다. 또 제가 또 얘기를 하죠. 또, 어, 또 뭔 얘기를 하냐면은, 이, 우리가 그런 세월을 무조건 그렇죠. 자, 계엄군이 무조건 광주로 그 직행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전두환 전 대통령이 이, 저도 그때 참, 참 서글프죠. 우리가 전직 대통령 그거 묘자리도 하나 오만 원 해줘가지고 그 전직 대통령 유골이 아직도 자택에서 묵, 묵는다는 것은요, 국가적인 수, 수치이죠. 그래서 그것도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그래서 제가 문재인을 지켜본 결과는 그렇죠. 너무 아닌 건 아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내가, 그래서 어쩌면은 지금의 이제 뭐 윤석열 이 대통령 입장에서도 보면은 지금 와서 이제 돌이켜보면 이 전두환 전 대통령의 그 어쩌면 용인술도 보고 배울만 하죠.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또 뭐, 막 대형 유튜브였다. 그래 놓으면 또 뭐, 어? 이게 미쳤나, 이게 뭐 어디 잘못 처먹었나, 왜 이런 소리를 할까? 지금 젊은 이들은 모르죠, 솔직히 말하면은. 그러면 어느 한쪽에만 듣고, 아이고 저 사람이 죽일 놈이다. 제가 유튜브를 보다 최근에 이제 뭐 이, 이 장제원 의원의 아들, 그 아들이 뭐 최근에 뭐 전두환 전 대통령을 옹호를 했다. 지금 좌파들이 그러고도 남을 지금 그런 입장이죠.
지금 여러분들 보십시오. 어? 저는 좌, 좌파든 우파든 어? 뚜렷한 국가간 국가 마인드 그것이 없이는요, 저는 이재명이든 누구든 간에 국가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다 저는 생각합니다. 주적을 주적이라 말 못하는 어, 그 사람도 있죠. 그래서 어, 저는 그래서 합니다. 모든 부분이 대한민국이 북한 공산 집단보다도 월등하게 있기 때문에 저도 윤석열 대통령 말에 지금 공감을 하고, 어쩌면은 지금 이제 이래 와서 이제 돌이켜 보면은 이, 이 전두환 전 대통령이나 그 뒤에 이제 대한민국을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킨 이 노태우 전 대통령, 우리가 노태우 전 대통령 시절에 이제 뭐 거의 이제 경제가 이제 오늘날 그 틀이 이제 완성되었던 것이 바로 이 전두환 노태우 이 시절이었죠. 그리고 이 김영삼 전 대통령은 어쩌면은 저도 뭐 그때 당시 김영삼 일을 뭐 찍었습니다만 결국에는 뭐 문제냐면은 이 아이엠에프의 위기를 그때 당시에는 이제 국민들에게 아 그런 위기를 일 년 전부터 그런 설명을 했어야 되죠. 결국에는 어? 그것을 어디 갖다 이제 감추다 감추다 결국 안 돼가지고 결국 터뜨렸는데 그때 그 시기가 너무 늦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김영삼 이 김영삼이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 흐름을 따라가지 못했죠. 지금의 문재인하고 똑같은 면이 내가 당했던 그 고집을 전직 대통령 두 사람인데 이 보복을 함으로써 결국 국민적 분열을 가지고 왔죠.
아무리 민주화가 좋다 하더라도 국민의 삶의 위, 위에 설 수가 없죠. 민주화라는 것은 자연히 산업화 과정에서 어, 진행될 수밖에 없는 그것은 한 과정에 불과할 뿐이고, 그것을 이제 가다 이제 뭐 이제 김영삼이나 김대중이가 솔직히 말하면 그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이제 차려놓은 이제 그 곳에다 이제 수저를 그냥 올려놨을 뿐이다. 우리가 진정한 통합이란 것은요, 저는 그래서 합니다. 좌파 여러분들도 느껴야 되는 것이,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죠. 어디 북한에 가서 사, 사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은 지금 남한에서 그래도 진보라도 대한민국을 갖다 걱정하는 쪽으로 갈 것인가? 저는 북한 공산 집단을 이 담배에다 저는 비교를 하고 싶죠. 그래서 이, 이 자본주의의 특성이 바로 그거죠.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나오고, 이 제가 뭐 오늘 아침에 뭐 국민연금에 대해서도 뭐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죠. 지금도 늦은 바가 있지만은 정말 여야가 솔직히 말하면 미래를 위해서 어, 더 이상 갖다 어디 갖다 쓸데없는 짓거리 하지 말고 정말 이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 대통령이었으면은 저는 내가 받는 것도 월급을 내가 줄여서라도 이 젊은 사람들 미래를 위해서 이 밥그릇 일해 보면은 어 이래 먹을 수 있도록 더 어, 돈 이 남길 수 있는, 저도 솔직히 말하면 돈 있으면은 이 좀 이 그런 보탬이 좀 되고 싶죠, 솔직히 말하면은. 예. 그래서 뭐 아까 뭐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얘기도 했습니다만 그 밖에 많이 했죠. 뭐 이, 이 서울 대전 간 이 고속도로도 했고, 이 호남 쪽으로 되고, 그때 당시 호남이 이 솔직히 말하면 이, 이 좌플레임에 그때 걸려서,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제 호남에도 어, 이 중화학 이제 단지 같은 거 그런 거 어, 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이 좌우를 넘나들어서 대한민국 발전에는 절대로 갖다가 조건을 걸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그 어리 태양광 그, 그 헛짓거리 때문에 사실 그렇죠. 이명박 전 대통령이 만들어놓은 그런 뭐 사대강 보 같은 것도 잘 활용을 해서 뭔가 참 이 지역에 맞는 이 랜드마크가 있어야 되겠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즘에 뭐 광고에 나오면은 뭐, 어? 뭐 기름 때문에 그렇다 그러는데 그런 걸 갖다 어디 갖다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 하는 거 뭐라도 솔직히 말하면요, 이 우리가 전기차 시절로 이제 갖다 가기 위해서 이제 원자력 발전소를 어, 한 여덟 곳 이상 더, 더 지어야 된다. 더 지어가지고 값싼 전기를 쓸 수 있고, 그리고 이 국민들이 이 마음껏 또 그래 할 수 있는 이 그런 체계가 되어야 되고요. 남북 통일 시대들을 위해서라도 어, 우리가 이 뭐 그런 한미 동맹이나 항상 중국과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지금 정권이 잘하고 있다. 그게 제가 어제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이, 이 문재인은 이 기본적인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오늘의 지금 파란을 일으켰고, 내가, 내가 저인, 자인데 가서 어디가 돈을 몇 번 더 지어주면 덜 하겠지, 덜 하겠지 그런 게 오히려 더 짓을 해서 어, 하는 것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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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좌파들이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보죠. 그래서 어쩌면은 이 민노총 개혁이 어쩌면은 이 국민연금 개혁하고 뭐 공무원 연금이나 또 공기업의 이, 이 빚을 줄이는 것도 어쩌면은 다 전부 다 달려있죠. 쓸데없는 예산은 줄이고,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 이 박정희 전 대통령, 전두환 전 대통령이나 이 보시면은 가슴을 칠 일이 아, 아닌가. 저는 어, 뭐 그렇게 얘기를 어, 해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남은 시간들 어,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 자, 저는 내일 오전에 어, 이제 또, 또 출근길 방송에서 또 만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씨큐방송 구독, 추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대한민국이 어, 좀 더 어, 나아지는 방향대로 어, 이, 가도록 바라면서, 자, 오늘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저는요, 어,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예. 예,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 들어갑니다.